샬롬 유치부 친구들, 목사님 말씀 잘 들었나요? 목사님께 들은 하나님 말씀을 다시 생각해 보아요. 베드로는
걷지 못하는 사람에게 무엇보다도 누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했나요? 네, 맞아요. 예수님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마음을 누가 주실까요? 네, 맞아요. 성령님이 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며 걷지 못하는 사람을 일으키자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네, 맞아요. 걷지 못한 사람이 벌떡 일어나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베드로는
왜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말했을까요? 예수님께서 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쳐주실 거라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베드로는 걷지 못했던 사람이
걷게 된 것을 보고 모여든 사람들에게 어떻게 했나요? 지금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복음을 전했어요. 저를 따라 외쳐보아요. 하나님은 나를 통해 복음을 전하세요. 하나님은 나를 통해 복음을 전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이제부터 선생님과 시가공과를 시작해 볼 거예요. 시가공과와 또 시가 스티커, 풀, 맨펜을 준비해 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 하트를 반씩 접어주세요. 반씩 접어주세요. 그리고 온 다음에 뒤집으세요. 자, 이제부터 하트 모양과 하트 모양을 풀칠해서 붙일 거예요. 붙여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세모 모양과 세모 모양을 풀칠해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일 거예요. 또 네모 모양과 네모 모양을 풀칠해서 붙여주세요. 자, 별표 모양과 동그라미 모양, 별표와 동그라미를 갖다 풀칠하여 붙여주세요. 마음판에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시작해 볼 거예요.
이 어린이 인형은 복음을 전하는 유치부 친구들을 나타낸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세요. 여기 빈칸에 자신의 이름을 적어보세요. 이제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저를 따라 말해보세요. 하나님은 오복한을 통해 복음을 전하세요. 다시 한번 선생님 따라 해보세요. 하나님은 오복한을 통해 복음을 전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전에 가져야 하는 마음이 있어요. 성령님이 주시는 마음이에요. 바로 이 사람이 우선 예수님을 믿도록 복음을 전해주고 싶어 하는 마음이에요. 여기 초록색을 펼쳐볼까요? 두 어른이 있네요. 유치부 친구들이 자주 만나는 어른 누구인가요? 경비 아저씨일까요? 옆집 아주머니일까요? 우리가 만나는 어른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을 가져야 해요. 그런 다음 우리는 그 어른에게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전해야 해요. 선생님을 따라 예수님 스티커 한 개를 이곳에 붙여보세요. 아저씨 아주머니, 예수님 믿으세요. 또 하늘색 마음을 펼쳐볼까요? 여기 누가 있나요? 어린이가 있네요. 유치부 친구들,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 만나는 친구들을 생각해 보세요. 누가 떠오르나요? 우리가 만나는 친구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을 가져야 해요. 그런 다음 우리는 그 친구에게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전해주어야 해요. 선생님 따라 예수님 스티커 한 개를 여기에 붙여보세요. 자, 선생님 따라 말해보세요. 친구야, 나와 함께 예수님 믿자. 다시 한번 말해볼까요? 친구야, 나와 함께 예수님 믿자. 나이가 많든지 어리든지 남자이든지 여자이든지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이 필요해요. 앞으로 누구를 만나든지 그 사람이 예수님을 꼭 믿게 되기 바라며 복음을 전하겠다고 약속할 수 있나요?
마지막으로 이것을 펼쳐보세요. 유치부 친구들, 예수님을 꼭 전하고 싶은 사람은 누구인가요? 여기 빈칸에 그 이야기할 사람의 이름을 적어보세요. 선생님은 선생님 생각한 사람을 적을 거예요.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은 친구들을 통해 그 사람에게 복음이 전해지기를 원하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이야기한 여기에 적힌 사람에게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심을 꼭 전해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통해 복음을 전해주게 하시니 감사해요. 성령님이 예수님을 전하고 싶은 마음을 주실 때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